우리 금년도 주제 우리 같이 한번 세 번 외치겠습니다. 자, 시작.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우리 캠페인 5가지 하겠습니다. 시작. 예배를 회복하겠습니다. 기도를 회복하겠습니다. 사랑을 회복하겠습니다. 가정을 회복하겠습니다. 사명을 회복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제자로 자라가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감당하려고 하면은 그 일에 대해서 배우고 훈련을 해야 됩니다. 군인이 되려고 해도 청년들은 6주 동안 기초 군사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자대에 배치돼서도 또 거기서도 또 새롭게 또 그 생활을 배워야 됩니다. 운동선수들은 시합에 출전하기까지는 최소 몇 년이 걸립니다. 우리 제자들도 자라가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훈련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서 본문을 대할 때 이 제자에다가 우리는 우리 자신을 투영해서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제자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고 제자의 자라가는 과정이 우리의 자라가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정말 얼마나 엄청난 사건입니까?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눈에 보이도록 이 땅 가운데 사람의 몸을 입고 인간의 역사 속으로 들어오셔서 실제로 인간의 역사 속에서 나타나셨다라는 거. 그냥 막연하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만들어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도록 인간의 역사 속에 들어와서 일하셨다라는 것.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 결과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2021년 살고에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2021년에 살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그 얘기하는 거 전 세계가 다 동일하게 얘기하는 거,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2021년이 지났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메시아 사역, 그리스도 사역을 이 땅 가운데서는 3년밖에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 승천하셔서 다시 하나님 우편으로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 남아있는 것은, 남겨놓으신 것은 제자들이에요. 특히 그 중에 12명의 제자, 달랑 12명의 제자를 이 땅 가운데 남겨놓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 12명의 제자들을 보면은 아무리 봐도 그렇게 충분히 준비된 것 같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프로 운동선수로서 제대로 활약을 하려고만 해도요, 정말 수년간을 치열하게 훈련받고 또 잘못하면 하부리그로 강등되기도 하는데, 예수님의 빈자리를 메꿀 만한 제자로 준비되려면 여러분이 합리적으로 생각할 때 얼마나 더 많은 시간을 준비하고 훈련받아야 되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우리가 보기에 그렇게 준비되지 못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가게 되시는데 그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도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오해하고 자신들의 받은 그 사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고 서로 자리 다툼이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무 준비되지 않은 이런 미숙한 제자들에게 정말 이렇게 중요한 사역을, 중요한 자리를, 역할을 맡겨도 되겠는가? 원래 상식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떻습니까? 우리도 늘 부족함을 느낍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자신 있게 말하기가 참 부끄럽습니다. 여러분, 어느 한 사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은 제자입니까? 제자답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제자답게 준비되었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자신 있게 말할 사람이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언젠가 우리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실수투성인 우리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감당케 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변화산 사건도 그냥 일어난 해프닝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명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지금 여전히 제자들은 훈련받고 있고 자라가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과정으로서 오늘 본문을 잘 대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제 나눴던 이 본문 중에서 설명하지 않은 구절이 있는데 그 마지막 누가복음 9장 27절 말씀입니다. 27절 말씀을 보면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앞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언젠가 아버지와 천사의 영광으로 이 땅 가운데 다시 온다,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27절에서 참으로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은 어떤 내용입니까? 예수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다시 오시는 그날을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예수님은 아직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뭔가가 좀 꺼림칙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빈말을 하신 건가? 예수님이 거짓말을 하신 건가? 아니면 예수님이 허풍한 과장을 얘기하신 건가? 오늘 27절에 대해서 이루어지는 사건에 대해 신학자들이 여기 있는 사람 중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죽기 전에 볼 것이다 라고 그랬는데 그게 어떤 것을 얘기하는지 몇 가지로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첫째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우리가 읽은 변화산 사건을 본 것을 얘기한 것이다. 어떤 사람은 두 번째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승천하시기 전까지 500명이 넘는 제자들에게 만난 사건이 그것이다. 세 번째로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얘기한다. 네 번째는 예수님의 실제 재림에 대한 얘기다. 이렇게 다양하게 의견을 제시합니다. 근데 27절 말씀 다음에 바로 이어져 나온 것이 이 변화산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27절 말씀과 오늘 본문을 연결해서 얘기하면 너희 중에 하나님의 나라를 죽기 전에 볼 자도 있느니라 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 영광스러운 모습, 그 모습을 미리 맛본 것이 오늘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기 전의 모습으로 또는 다시 오실 때의 모습으로 그 영광을 받은 모습으로 변화된 그 모습을 본 사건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보셨고, 여기에 대해서 믿음의 고백을 한 제자들에게 나는 고난과 죽음을 당할 것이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희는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뒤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예수님은 정말 이 간절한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하지만 제자들은 그 말씀을 마음에 충분히 이것을 새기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보면은 예수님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는데 옆에 있는 제자들은 졸고 있습니다. 정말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아직 분별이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제자로서 자신들의 정체성과 사명을 아직도 확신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뭘 얘기를 하는 건지 들어도 아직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고 8일이 지난 어느 날 예수님은 또 기도하십니다. 이 누가복음에서 기도를 굉장히 강조하는데 예수님께서 중요한 일을 하실 때마다 예수님은 항상 기도를 하십니다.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만 데리고 기도하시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러시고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이 변화가 일어납니다. 역사는 기도할 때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용모가 변했다. 예수님의 얼굴, 예수님의 표정, 예수님의 몸, 영광을 받으신 그 모습으로 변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입으신 옷이 휘어져서 환하게 광채가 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은 예수님이 영광 받으신 모습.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셨을 때 아직 나를 만지지 말라 그랬어요. 내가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였다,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영광 받으실 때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천상의 존재로서 환하게 빛나는 아름다운 영광 중에 있는 모습으로 계시게 되는 겁니다. 그 모습은 바로 우리도 부활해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게 될 때 변화될 그런 모습이에요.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함께 얘기를 나눕니다. 자, 그런데 제자들은 그 상황에서도 예수님과 달리 깊이 졸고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깊이 기도하고 계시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옆에서 깊이 졸고 있어요. 그러다가 비몽사몽간에 깨어서 보니까 아니 예수님이 환하게 빛난 모습으로 그 영광 중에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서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이 제자들이 이렇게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기도 시간에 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기도의 자리에 있으니까 이런 영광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에 나와서 피곤하고 어려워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어떻게 보면은 쓸데없는 일 같고 어차피 카톡으로도 말씀을 보내드리는데 굳이 이렇게 나와야 되나 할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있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귀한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이 그 영광 중에 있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 황홀경을 느꼈습니다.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정말 그 황홀한 감동을 느꼈겠습니까? 자, 이 광경을 느꼈는데 그것을 보고서 베드로는 예수님한테 얘기합니다. 예수님, 여기다가 초막셋을 짓고 이곳에다가 우리 초막을 짓고 함께 머물러 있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모세와 엘리야는 오셔서 예수님과 무슨 얘기를 나눴을까요? 도대체 뭘 하고 돌아갔을까요? 그래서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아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지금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야 될 것을 얘기를 하셨고 그것을 준비하고 계신 겁니다. 그 일을 준비하고 감당하실 예수님을 만나서 모세와 엘리야는 그 일에 대해서 예수님의 고난받을 또 십자가 사건은 그것을 감당할 것에 대해서 아마 얘기를 나눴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제자들은 그런 생각은 별로 없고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이 황홀경을 보면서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이 은혜 받는 장소에 초막 짓고 우리가 영원히 여기서 지냅시다. 이렇게 늘 은혜 가운데서 영광 보며 지냅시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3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아멘. 여러분, 상상만 해도 좋기는 합니다. 얼마나 영광스럽고 황홀한 기분이었겠습니까? 그 예수님이 영광 중에 변화된 모습, 모세와 엘리야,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눈으로 본다라는 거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시름과 염려와 스트레스 다 잊고 하늘의 영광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것들을 사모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가운데, 또 기도하는 가운데, 또 찬양하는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우리가 경험하고 누리는 것, 이게 우리 은혜 받는 거죠. 이런 일들이 많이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 본문은 베드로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자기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더라. 지금 횡설수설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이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도 모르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베드로의 영적인 무지, 아직 충분히 훈련되지 않고 준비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이 중요한 순간에 졸고 있고, 그리고 예수님은 고난과 십자가 사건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곳에다 초막 짓고 여기서 살자 그러고, 예수님은 너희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랬는데 지금 그것을 알지 못하고 횡설수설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들려지게 됩니다. 그 황홀경 가운데서 이제 구름이 가득히 차고 그 가운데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지고 그 구름 가운데서 이제 말씀이 들려옵니다. 우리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 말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자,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고 구름으로 모든 것이 덮여져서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사라지니까 제자들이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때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나서 말씀이 들리는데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런 말씀이 들렸어요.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다. 예수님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이죠. 이사야서 42장 1절에 보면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장차 나타날 메시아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장차 나타날 그 메시아, 그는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이다. 나의 일을 하는 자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그 말씀을 여기서 지금 하나님께서 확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명기 18장 15절에서도 보면 그 모세가 설교하는 가운데 모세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감동을 받아서 설교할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날 것이다라는 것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예요. 이 모세처럼 이 출애굽시킬, 구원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할 그런 선지자, 그런 종, 그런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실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구원 생명 주신 것은, 그것은 영적인 출애굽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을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처럼 모세는 예수님의 하나의 그림자예요. 그래서 출애굽기를 우리가 잘 보는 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 예수님께서 하실 일들, 이런 것들을 미리 다 보여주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이사야에서 말씀한 내용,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하신 그 예언, 그게 다 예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신명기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에서 어땠습니까? 베드로는 자신의 사명을 잘 알지 못했어요. 이것을 인식하지 못했고 확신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하는 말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그 상황에 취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기에 초막을 짓고 우리가 여기 삽시다. 예수님을 설득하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야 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그 말을 들으라. 예수님의 말을 들어라. 예수님의 말이 뭐였습니까? 너희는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씀을 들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 올 때는 이런 변화산 사건의 그런 영광, 그 황홀경, 은혜, 이것을 우리가 구하면서 또 기대하면서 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변화산 사건과 같은 그런 영광, 그런 황홀경, 그런 감격, 그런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가 확인하는 것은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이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은혜 받는 것은 단지 우리가 평안해지고 스트레스가 없어지고 아무 근심 걱정 없고 염려 없는 그곳에서 우리가 안전하게 초막 짓고 지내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 은혜를 확인하고 그 소망을 가지고서는 우리가 다시 산 밑으로 내려가는 것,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들입니다. 지금 이 변화산에서 그 황홀경을 보고 그 말을 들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이 지금 이 여전히 무지하고 부족한 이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제자로서 자라가고 있는 과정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 변화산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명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겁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미숙했고 준비되지 못했고 자신들의 사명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이 위임하시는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변화산 사건의 경험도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미리 그 영광을 보여주신 것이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로 자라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베드로는 변화산에 머물기를 예수님을 설득했지만 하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너희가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아뢰드리면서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기도를 잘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맞춰서 기도하는 것이 잘하는 기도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인 줄 알고 열심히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설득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성숙해가고 자라가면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듣는 기도, 순종하는 기도, 결단하는 기도, 그게 제자로 점점 자라가는 모습이고 제자로 자라갈수록 우리의 기도도 그렇게 성숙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여전히 미숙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도 주님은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훈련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자라가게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여전히 영적으로 졸기도 하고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고 횡설수설하기도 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님께 아뢰고 그것을 설득하는 때도 많지만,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제자로 부르셔서 우리에게 소망을 두시고 우리를 훈련시키고 계십니다. 그 믿음 가운데 오늘도 결단하시고 주님의 제자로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제자로 부름받았고 미숙하지만 자라가고 있음에 여러분 감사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데, 나는 여전히 졸고 있고, 나는 횡설수설하고 있는데, 나는 주님의 사명을 깨닫지 못하고, 나는 여전히 내가 원하는 것을 주님께 설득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주님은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소망을 두시고 나를 통하여서 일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변화산 영광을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주님의 영광 나도 매일 누리게 하시고 보게 하시옵소서. 동시에 사명의 땅으로 우리가 내려와야 되는 것도 잊지 않기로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할 때는 이 변화산의 영광을 누리게 하시고, 이것이 끝날 때는 우리가 사명의 땅으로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해서 기도하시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계획과 내 뜻대로 설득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로 여러분 이 시간 결심하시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의 제자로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의 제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가정에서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것들, 때로는 실패를 겪고 어려운 일들을 겪는 것들, 주님의 제자로 부르시는 과정이고 주님의 제자로 세워져 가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셔야 되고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교동협의회 사랑의 쌀 나누기 행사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200만 원 헌금해서 우리가 이 지역사회에 어려우신 분들에게 사랑의 쌀을 오늘 나눠주게 됩니다. 교회가 지역의 어려운 분들을 잘 섬기고 도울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부터 4일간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고 바람이 불고 눈도 많이 온다고 합니다. 궂은 일기에 하나님의 자녀들, 이 성도님들의 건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간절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